고담이라 고담이라.
Nice!
Nice!
지지!
지지!
지금 고맙다 뽑아줘서.
<laughs> 고마워 재웅이 형.
야무지네.
진짜 빡연습 할게.
재밌다.
어, 빡연습 할게. 나 진짜 너무 나 목마르고 배고프고 지금 다들 의기투합해서 무조건 음. 우승한다는 마인드로만 가야 돼. 어.
근데 명훈이는 메이플을 하면서 그거를.
아 진짜 하고 있는 거였어?
어 아니 이게 일 킬을 좀 해야 돼서.
아, 손 푸는 거 좋아.
아 지금 손 풀고 있어요. 여기 또 피지컬 피지컬로 손.
네. 저희 크캐팀이랑 합시다.
아 거의 과로사다.
어 정글 스나랑 미드 과로사.
오케이.
여기 만만치 않습니다.
오.
저기가 좀 세 보여. 난 저기가 좀 세 보여.
저기 세다. 아웃솔?
아웃솔 생존기 없는데.
아웃솔?
미드 많이 많이 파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미드 와드 체크 잘하시고 미드 아래 시야 가주는 게 제일 좋아요. 남봉 그리고 우리 제일 중요한 거 뭐랬죠?
미드 주, 쳐 죽이기.
어 오케이. 음. 미드 쳐 죽이다가 안 되면 움직이는 거야.
오케이. 용 치는 거 같은데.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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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나?
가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공 볼게. 빨리 와봐.
Bottom 이제 올라간다.
아 잡았어?
Bottom 이제 올라가.
남봉이 또 할까?
아, 나 bottom 볼 거야.
아 bottom 봐. 오케이.
나 여기 피가 많아.
노플. W 먼저 나이스. 아이고.
나 텔 탈게 나 텔 탈게 텔 탈게. 하면 돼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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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아야 나 아웃솔 볼게. 아웃솔. 나 아웃솔 볼게. 잠깐만 되나 이거?
아웃.
아 아웃솔.
뛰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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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아웃솔 개피. 아웃솔 개피. 아이고.
말파.
아 말파가 나왔네.
말파 공 빠졌어.
Top에서 이득 봐. Top에서 이득 봐봐.
어 깨비.
와 합류 봐라.
아 우리 콜이 살짝 갈렸네.
말파.
아 말파 천천히. 기다려봐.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천천히 딜러 봐. 딜러 봐. 쌈이랑. 오케이 아이고.
카메라 밀어왔어.
아 밀렸네. 깨비.
어
아웃 bottom 아웃 bottom 일삼일.
이거 미드 걸 수 있으면 걸어도 돼.
어 걸래 걸래?
어.
지금 다 와봐 다 와봐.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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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야 이거부터 볼게. 야 궁 바로 사미라 사미라 녹여 녹여.
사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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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Nice.
W W W 천천히 천천히. 싸워봐 싸워 싸워봐. 아웃으로 온다.
나이스.
오케이. 말파 W 걸게.
말파 kiting도.
뒤를 조심해. 나이스.
게임 끝내자.
오케이.
끝내나?
못 끝내긴 해.
온다 이나이.
아 이거 핑하다. 어, 형 텔 있으면 텔 있으면. 어. 오, 여기 아웃.
솔, 솔, 솔. 어,
볼 수 있어 이거? 볼 수 있어? 나, 나 초시계도 있어. 초시계도 있어.
빼야 돼.
텔 타긴 할게, 텔 타긴 할게.
아, 소리 있어, 소리.
어. 쟤 상대 텔 탔어 근데.
시원 지우다. 어, 뭐야 지금 너무.
아, 큰일 났다 이거.
다 뛰어오긴 했는데.
아.
아,
에라이 미드 차이 시볼.
아씨. 아, 나 이, 아니 이때 이거 집을 가야 되는 자꾸 피만 치우다가.
틈만 나면 잘려 아주 그냥.
있다.
못됐다.
어 쉣. 나 맞았어 이거?
나 탔어?
잠깐만 뒤에 딱 한번 묶어줄게. 야, 야 뒤에 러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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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너. 갈아입어봐. 야 뒤에 다 스턴 다 스턴. 오케이 야 다 아웃. 나 야 이거 봐줘. 이거 원딜 시켜 원딜 시켜 원딜 시켜. W 돼 W 돼. W W. 버텨 버텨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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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다 아웃 홀. 잠깐만.
미드 라인 지운다. 미드 라인 지운다. 미드 가면 게임 끝나는데.
어. 도망간다
미드 웨이브
미드 가.
도망간다.
미드.
살았지? 한 마리.
미드 라인 잡는다.
아 미드 웨이브 못 살았어.
씨발.
미드 웨이브 못 살았어. 아 세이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못 살렸어.
아 안된다. 아 이거.
그래도 뭐, 먹을 수 있을걸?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아 그냥 할 수 있나?
아, 쏘 온다, 쏘 온다, 쏘 온다.
어우 씨.
아 이거 내가 안
알리 주고. 근데 top wave 상황 좋거든?
다. 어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너무 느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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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아 너 혼자 아니야? 어
현상강님.
뭐야 이거?
잠깐만.
나 뭘 빈사지?
나 W 돼.
어씨. 아 가인.
왼쪽 내가 막아놨어. 내가 질강 막아놨어.
어 토았다 토았다. 어.
와, 와.
딜러들 두 명이거든. 여기 안 되겠다. 아, 아 소리 나 너무 잘랐다.
와.
아니 나도 텔을 이상하게 타가지고.
아니 까비 까비.
빼. 까비, 까비, 괜찮아.
음 네네.
경기 잘 봤어요? 남봉씨.
예.
남봉 부려요?
<laughs>
제가 뭐 하라고 했죠?
미드 죽이기요.
안 죽였어요? 그리고 중간에 당신이 한 말 기억나요? 명훈 씨에게 뭐라고 했어요? 미드 차이라고 했어요.
미드 차이라고 했어요.
남봉한테 욕 한마디 하세요.
야 이 새끼야!
<laughs>
미드 오래돼 왜 안 왔어?
우리가 너무 젠틀했어, 과로사한테. 딱 한 번 죽였어.
어, 맞아.
딱 한 번. 근데 더 죽일 수 있었어. 계속 죽일 수 있었어. 계속.
교훈 얻었네. 이제 진짜 이번 판 돈 많이 냈다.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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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우리 미드 못 움직이게 하는 거.
오케이.
그것만 해봅시다. 과로사가 못 움직이면 bottom dive 각이 우리 무조건 만들 수 있어.
나 삼 렙?
미드 봐줄 수 있음 나.
가보자. 어. 노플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이스.
그래서 아까 good.
이게 여기까지.
현석아 미안했다.
야, 올라프 내려간 듯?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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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지금부터 시작할게.
바뀌어. 여기에서 이렇게 억까 좀 되나? 나 이제 궁 있었다.
어 가능 가능 가능.
오케이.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노플이야 노플. 여기 살짝
가마
아니 거리가 아예
남으면
가마 다음 이거 다음
안.
넘어 넘어가면 간다.
근접 다음 근접에
어. 궁 쓸게. 그래 이게 말이 안 됐다니까. 좋았어 이거야.
죽여버렸어. 나이스.
어 어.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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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도 가고 있어. 나도 가고 있어.
갈래?
가 가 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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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 했거든 이거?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그럼 빨아봐 빨아봐 빨아봐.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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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빨았어.
나이스! 야, 나 할 수 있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 할 거 다 했어 나 할 거 다 했어. 나 더 이상 못해줘.
죽여!
Nice!
Bottom 텔 써줄게. Bottom 개혁가 하자.
Bottom dive bottom dive 나해.
기다려봐.
Bottom dive 해 bottom dive 해.
오케이.
Good.
애들 볼게. 궁 써줄게. 잡아.
Nice!
이거 무조건 받을 거거든. 이거 미드 조심해. 미드 조심해. 옆에 암흑시하다.
응.
갈 거야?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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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점을 쓸 거야 그냥.
죽여.
내려간다. 트런들 여기 있음.
트런들 아래 무빙.
오케이.
나이스. 트런들 내려가.
자, 오케이. 야, 빨면서.
빨면서 발사할게.
나이스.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와봐. 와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올라프.
어, 이게 빨면서.
텔, 텔, 위에 텔, top 쪽에 텔.
올라프, 올라프.
아. 야, 이거 사미라
top 쪽에 텔이야.
야, 뒤에 이거, 이거부터, 이거부터.
노플, 사미라 노플.
야, 야, 남미 일로와, 남미 일로와.
아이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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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그래서 어디 갈렸는데 또?
아, 까비.
걸렸다.
갈렸는데?
나 사미라 보다가, 쏘리.
까비. 아. 얘 선 넘으면은 내가 텔 할까 한번 볼게. 어디 줘봐. 오케이. 나 텔, 텔 탈 거야?
이거 좀 봐줘.
천천히, 천천히 지키면서, 얘 지키면서.
와,
아이고.
달릴 수가 없음.
야, 뒤쪽에 갈게.
너무 좋은데?
와, 죽어버렸다, 그냥.
야, 궁이 없다.
어떻게 되나, 이거? 패시브만 어떻게 좀 터지면. 좀만 해, 좀만 해봐, 좀만 해봐. 좀만 해봐, 좀만 해봐.
아오!
아, 까비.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안 죽고 시작했으면 우리 할 수 있었는데.
끝났다.
와, 이게 진 것도 있는데 이게 너무 이게 아, 뭔가 안 됐네. 이렇게까지.
아.
근데 솔직히 이 판 이겼어.
억까 성공했잖아 이번에.
어, 어까, 어까 오늘 좋았어.
그니까, 어까 존나 했어.
오늘 진짜 로사님 그냥 밖에 씨에스 먹으러 오면은 어? 씨에스를 먹어? 하면서 바로 달려갔지. 이제 보이지 않는 남봉 내가 쓸게. 날 따라와. 나 잘할 수 있어.
오케이, let's go.
어.
아크샨 밑에 무빙한다.
야, 하자. 속박? 어, 근데 존나 세긴 해.
할 거야? 아,
아, 우리도 밀리지만 말자.
노플 노플.
얘네 집 못 가게.
아이씨.
아, 나 유시 아니잖아, 씨.
조심 조심.
잠깐만.
좀 핑퐁 해봐.
아, 핑퐁이 안 되는데?
어이구. 어우, 야. 난리 났다. 아니 제발 잠깐만 못 잡아. 야, 마누라 마누라 마누라. 오케이 오케이. 야, 개피 개피 개피.
야!
됐어.
씨발!
야, 속박 있어, 속박 있어.
야, 야, 빨리 쳐야 돼, 빨리!
아, 씨, 뭐야, 마누라.
아니,
아, 아니 씨.
까비.
아, 씨.
오케이, 오늘도 가보자.
미드, 미드 볼 수도 있어, 이거.
아, 여기, 여기 핑하다.
나 그냥 탓할게.
아, 죽일게. 여기 녹턴 있었어? 뭐야?
응, 텔 타도 돼.
어, mid mid
미드야? 미드 같은.
미드야, 미드야, 미드야.
mid mid. 어, 씨, 나 풀 안 쓸게. 와, 어, 미드 미드 전령이다. 미드야 미드야 미드야.
카메,
아, mid,
아트 뒤, 아트 뒤,
mid, mid dive, mid
mid, mid, 아트도, 아트도.
아, mid.
dive.
어, 나 뺄게 뺄게.
아트 뒤.
어, 야, 노플 개쎄버까 하네. 야,
나
어?
나 출발 있거든.
뒤로.
이거 앞으로 갈 준비. 간다?
어?
어?
야, 안 맞았는데?
어, 쉣. 어, 좆됐다. 아, 잠깐만.
어?
아, 아이씨, 좆됐다.
뭐야, 왜? 뭐야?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쉣.
아,
나를 나, 어, 나.
너무 빨리면 안 돼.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줘야 돼.
나를 조심해.
어, 뒤에 봐.
어, 야, 좆됐다.
와.
와.
어, 쉣.
아, 쉣.
아, 야, 이런 거 싸워야 돼.
이런 거.
어, 이런 거 싸워야 돼. 그게 맞아.
어. 조심, 조심.
어, 터져버리는데?
어, 물고 늘어져 봐.
오케이.
물고 늘어져 봐.
야, 앞에 이제 못 오게 했어, 이거.
아칼리 왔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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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어, 아칼리 시켜, 아칼리.
아칼리 왔다.
나, 나 지켜, 나 지켜, 나 지켜.
아칼리 왔어?
아칼리.
아칼리 포커싱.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잡아봐.
어?
아우, 까. 존나 잘 썼네.
아니, 비...
Oh my god, 까비. 주지. 들어가서 내가 이니시하면 딜 넣을 수 있어?
뭐야, 야, 뭐야.
다 들어갈게. 뒤에 셋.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나이스.
야, 뒤에, 야, 빅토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빅토르 봐야 돼, 이제. 빅토르 봐야 돼. 빅토르, 아, 속박 안 됐어. 빅토르 개피, 빅토르 개피. 기다려봐. 빅토르 레이저 돈다, 조심해.
그 상태 위쪽이야, 그 상태 위쪽이야.
아,
아, 이거 맞췄으면
어.
아, 잘, 잘 물었어, 잘 물었어. 이미 캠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그런데.
응, 응, 응. 가, 아직 없어. 나 갈게.
어, 야, 궁 맞았다.
아,
걸게, 걸게.
아니, 나 없어, 나 없어.
나도 나도 옆칠게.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네.
나 죽는다.
어, 더블유 걸어왔어.
사망.
아우, 씨.
마오카이라. 못 들어가고, 긴팔들이라 어려웠네.
분위기가 좀 노래 한 곡이라도 할까요? 재홍님?
<laughs>
아, 아, 아.
아니 지금 생각해본 게 이게 다 지면 그냥 술이나 먹자.
그래. <laughs> 벌써?
스타협회 아직 안 갔잖아 우리.
어.
어, 우리 육,
기다려봐요.
아직
우리 지금 육 패 중이지?
어.
어, 육 회야, 육 회.
육 패?
네, 과로사 팀.
형.
우리 첫 번째 붙는 게
아, 맞지 맞지.
아.
어.
과로사 팀이야.
또 그, 또 그 팀이에요?
여기 다 여기 다 있어.
미드가.
복수하러 왔다 우리가.
오케이.
이번에 바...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이요.
파이팅.
Bottom 인베 부탁드립니다. 일 렙 인베요.
파이팅.
아, 그리고 남봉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동선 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더블 걸게, 더블 걸게. 앞에 포커싱 해봐. 한 명만 잡으면 돼,
나 한번
나
한 명만, 한 명만, 한
뺐어.
스킬 잘 들어갔어.
명 잡으면 돼.
해봐. 나 스킬 잘 들어갔어.
자, 패시브 터졌어, 패시브 터졌어, 패시브 터졌어. Nice, nice.
다 뒤져, 다 뒤져, 다 뒤져!
Nice.
내 거야!
더블 걸게, 더블. 오케이.
나이스.
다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그래야 되나? <laughs> 여기 터지기 시작했네.
아유, 우리 간신히 승리 왔는데 지금.
<laughs>
대회에서 뭐 이러면 립게만 건가? 근데 이, 이런 판 치면 멘탈 갈리니까 이기자.
오케이. <laughs> 아,
집중하자.
자,
어.
형, 그 말하면 어떡해.
집중하자.
아.
아씨.
아니!
안돼.
아니.
화이팅!
너무 깊이 가지 마. 지금 싸우지 마. 지금 싸우지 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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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야, 뭐야. 던졌는데? 잠깐만.
봐줘 봐줘.
천천히, 천천히 가봐.
나도 오긴 했어.
가봐, 가봐. 오케이.
나도 오긴 했어.
가봐, 가봐.
나 지금 딜 볼 수
나도 오긴 했어.
가봐.
일로 와, 이 씨발 일로 와.
있어, 딜 볼 수 있어.
일로 와.
나이스.
선 넘지 마.
좋았다.
여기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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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노리다, bottom 노리다.
Bottom 오케이. 나도,
그냥 쭉 빼, 쭉 빼, 쭉 빼, 쭉
쭉 빼, 쭉
나도, 나도 터질 수
빼.
빼.
있어. 나도 터질 수 있어.
이 차까지 빼.
야, 손해봐, 손해봐, 손해봐.
어. 나도 탈 수 있어. 나도 탈 수 있어. 버텨봐, 버텨, 버텨봐. 아크샨 보자. 아크샨, 아크샨. 뒤로 와.
나이스.
마오카이 이제 간다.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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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형 스킬 다 돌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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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응?
Nice!
야야, 어시 먹어, 어시 먹어, 애쉬 어시 먹어.
남봉아, 그거 그냥 밑에 풀자. 우리 밑에 풀자 그냥.
어, 풀라고, 풀라고.
뚫자.
오케이. 나 bottom 맞을게.
Nice kill.
나이스.
어시 good.
싸, 싸울 준비. 아, 아, bottom 멀어, bottom 멀어, bottom 멀어.
야, 거기 다 가는데?
빼, 빼, 빼. Bottom 멀어.
그 bottom 많아.
나 가는 중.
Bottom 멀다니까.
나 가는 중.
오케이. 야, 뒤쪽으로.
나 살아, 나 살아. 나 무조건 버텨.
까비.
가는 중.
여기 궁 날려줄게.
얘부터 봐, 얘부터 봐, 얘부터 봐, 얘부터 봐.
나이스.
저거 걸려, 걸려!
얘 쫓을 수 있어. 오케이. 어, 속박해줬어.
속박! 나이스.
오케이. 아, 뭐 오버펑이 이거 너무 선 넘는데? 아니, 다 위쪽이다. 아, 애매하다, 애매하다.
그냥 선 넘으라고 해. 별거 없어 그거.
그래.
용때까지 버텨. 지금 일 분이야. 이제 슬슬 해야 돼.
오케이.
준비.
어, 집중할게.
야, 사이드 이거 온다.
지금 리산 죽으면 안 돼. 리산 죽으면 욕 못함 우리.
아, 내 쪽에, 씨.
죽었는데, 이거?
이거 이러면 우리 뭐 바론이든 뭐 뭐든 할 수 있나? top 일 차든?
아, 지금 억제기 밀려 있어가지고.
아 그러네.
힘들어 힘들어.
어.
어, 시간 좀 끌어볼게.
아이고.
뭐든 해봐.
어 할 수가 없다.
할 거면 top 일 차라도
바로.
아, 이거 bottom 다 왔으면 이겼나?
밀어야 되는 수밖에 없는데 bottom 이 차 밀어.
overfarming 하는 거면 이거 좀 건방지면 좀 왔어야 됐는데? 야, 그냥 한타를 걸어. 지금 마오카이 멀잖아.
이 2차 막아야 돼 일단.
한타를 걸어, 한타를 걸어.
오케이.
한타 건다?
오케이.
이거 궁 썼어, 궁 썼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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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좋아, 좋아, 좋아.
진 맞췄어, 진 맞췄어.
오케이.
정화 빠졌어, 정화 빠졌어.
나 없다.
오케이.
내가 나 센데.
천천히. 야, 그 더블. 오케이. 그렇다. 나 지켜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부활해버렸는데 레나타?
개피, 개피, 개피. 뒤를 봐, 뒤를 봐.
와.
못 잡나?
와.
이거 할만한데?
제발 지져.
아 진짜 한 끗 차이.
다 살았어? 우리 다 죽고?
아.
아,
와 됐어.
아크샨밖에 없어. 아크샨밖에.
아, 그냥 잡겠는데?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까
나이스.
나이스.
잡았거든?
이러면 바로 좀 세게 해봐도 되, 되겠는데?
아 바로 좀 세게 보자.
어, 해보자 한번.
삼바야 삼바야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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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이거 어떻게 못 보냐? 야,
여기
야, 올라프
아크샨부터,
티피 여기
텔 올라프.
아크샨부터.
티피 티피 티피.
지금.
얘부터 봐.
마오카이, 마오카이 궁 빠지고, 마오카이 궁 빠지고.
야, 어, 잠깐만. 어, 야, 이거, 야, 야 올라프였다. 아, 좆됐는데?
아.
와씨.
나 졸려 썼어. 이거 한 마리 잡아봐.
그 앞, 앞무빙 치면서 해줘야 돼.
형 이거 내가
아, 이거
아,
와씨.
빠져.
이게 올라프였네.
빼자.
아 버려 형. 못한다.
아, 미안. 이게 올라프였냐? 아크샨인 줄 알았네?
아이고.
아니 이게 아
아. 말이 시간 했어.
아, 근데 우리 진짜 존나 못한다.
그러니까.
<laughs> 진짜 역대급으로 못한다, 씨발.
아니 아니.
아, 쏘리.
아니 지금 근데 이거 스크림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뭐라 해야 되지?